자, 이제 조금 잘생긴 사람들을 볼게요. 지금까지는 이상한 사진만 보니까 너무 표정들이 어두우셔가지고, 자, 톰 크루즈하고 신성일 씨입니다. 네, 사실 신성일 씨를 좋아하실 나이는 아니신 것 같고요. 네, 톰 크루즈나 뭐 여러 가지 요즘 잘 나가는 그 탤런트들을 대상으로 할 텐데 조금 실수한 것 같습니다. 톰 크루즈는 약 20년 동안 거의 안 늙었어요. 얼굴 보지 마세요. 오늘은 머리카락 보는 날이에요. 네. 머리카락을 보면 92년이나 2011년이나 톰 크루즈는 별 차이가 없어요. M자만 살짝 올라갔죠. 자, 신성일 씨 오른쪽에 있는 젊었을 때 사진도 굉장히 서구적인 마스크에 M자가 있는 이마입니다. 저는 딱 보면 압니다. 머리가 이렇게 쑥 들어갔잖아요. 그 부분이 지금은 이제 나이에 맞게 스타일을 아주 잘 가꾸신 건데, 남자는 올백이거든요, 원래. 네. 이렇게 쫙 넘기고 나니까 M자가 이렇게 볼록 올라갔죠. 저걸 우리가 M자라고 하는데 과연 이걸 탈모라고 할 것이냐 문제인 거죠. 이 왼쪽 톰 크루즈나 신성일 씨는 정상 노화라고 하는 겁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이마가 넓어지고 이렇게 M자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바깥 어르신들 놀리지 마세요. 이거 탈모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 그냥 조금 올라가는 이게 남자다움이지 멋있지라고 자꾸 해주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대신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배우가 숀 코너리거든요. 내가 나이 들어서 저렇게 늙을 수만 있다면 이 머리쯤이야 라고 생각을 하고 이걸 준비했는데 가운데 사진까지는 그래도 네 괜찮아요. 근데 마지막 사진은 아, 저 싫어요, 안 할래요 라는 생각이 절로 들거든요. 그러니까 007 시절부터 숀 코너리는 이마의 라인 자체가 탈모가 진행될 라인이에요. 네, 분명히 그렇고 나이가 먹음에 따라서 이마선이 점점점 넓어지고 급기야 남아있질 않죠. 옆머리하고 뒷머리만 남아있고 어디서 많이 생겼는지 털은 굉장히 늘어나 있어요. 이게 이제 탈모입니다. 그러니까 일정한 시간 동안 남보다 훨씬 많이 진행을 하면 탈모인 거예요. 다른 이유 뭐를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런 탈모는 이제 어려운 이야기가 조금 나왔는데 그냥 편안하게 넘어갈게요. 자, 머리카락도 빠지잖아요. 빠지면 대부분 두려워하세요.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는데 어떻게 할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 빠진 머리는 탈모인 사람도 그렇고 아닌 사람도 100% 다 올라옵니다. 네. 아침에 빠진 머리는 3개월이 지나면 다 올라와요. 무조건 다 올라옵니다. 대신 어떤 애로 올라오느냐가 중요해요. 네. 한 번 집 나간 애는 자꾸 나가거든요. 그게 이제 핵심이에요. 또 아래 제가 이제 이 모발의 주기를 우리 인생사하고 한번 엮어본 건데, 보통 이제 모발의 주기는 세 가지 단계로 갑니다. 성장기라 그래가지고 머리가 한번 삐쭉 나오면 뭐 사람마다 차이가 굉장히 많은데 넓게는 4에서 10년 동안 자라요. 그러니까 한번 납머리가 10년 자라는 사람은 기네스북에 요걸로 이렇게 긴 머리로 올라가는 사람이고요. 한 4년만 자라는 사람은 조금 더 일찍 머리가 없어질 수 있는 가능성을 타고난 거죠. 이 부분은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고, 하여튼 이런 성장기 동안은 머리가 튼튼하게 이렇게 자라는 겁니다. 우리가 특별한 나쁜 일을 하지 않는 한 계속 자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때가 되면 빠질 준비를 해요. 퇴행기라고 해가지고 뿌리에서 이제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을 하죠.
이제 이 떨어진 머리카락이 이제 빠져나갈 준비를 하는 게 휴지기인데요. 한 3달 걸리거든요. 준비를 하고 있다가 밑에서 새 머리카락이 밀어주면 빠지는 겁니다. 이때가 언제냐면 머리 감고 머리 빗고 말릴 때. 우리 가끔 이제 머리가 엉켜 있으면 아 이렇게 돼서 빠지기도 하지만 되게 머리 감을 때 아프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빠지는 머리카락은 다 휴지기 머리카락이 빠지는 거죠. 그런데 저희가 보통 뭐라고 말을 하냐면 하루에 100개 이상이 빠지면 탈모를 의심하세요 라고 이렇게 보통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자, 이 100개라는 기준은 사실 조금 부적합해요. 한국 사람에게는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백인들은 머리카락이 1cm에 약 250개의 머리카락이 있지만 한국 사람은 여자분은 한 120개, 125개, 남자는 한 130개, 135개 정도가 있거든요. 반 정도 조금 더 있거든요. 그러니까 빠지는 양도 조금 더 적습니다. 그러니까 100모, 뭐 70모, 80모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가 일반적으로 빠지는 양보다 조금 더 빠진다. 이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이고, 제가 생각하는 더 중요한 탈모의 사인은 뭐냐면 자고 일어났는데 긴 머리카락이 아니라 작고 가는 머리카락들이 많이 있다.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사인이 됩니다. 네. 아직 그게 뜻하는 건 뭐냐, 작은 머리카락이 빠진다, 자라지 않고 성장기가 일찍 닫혔다는 얘기죠. 그 말은 탈모가 이제 진행을 할 거란 얘기니까 본인 머리나 가족의 머리나 볼 때 그런 걸 보시란 얘기죠. 자, 그래서 이제 아래 인생사하고 보면 태어나서 유치원, 중고등학교를 쭉쭉쭉 다니다가 퇴직을 하고 뭐 골프도 치고 놀다가 노년기를 보내는 인생사에서 보면 결국 성장기가 짧아지는 거는 우리 명예퇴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탈모는 명예퇴직이다. 아직 빠질 때가 안 됐는데 좀 일찍 빠진다. 그러다 보니까 돈도 없고 가족도 건사를 하지 못하게 되고 이제 이런 게 좀 문제가 됩니다. 이제 그런 개념으로 탈모를 약간 접근해 주시면 좀 나아요. 이제 모발 주기 이상은 뭐 자꾸 어려운 말이 나오니까 어렵겠지만 빨간 게 탈모란 얘기입니다. 원래는 이만큼 쭉 지속해줘야지 머리가 풍성한데 이만큼 하다 빠지고 이만큼 하다 빠지고 하니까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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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먹는 거예요. 머리카락은 한없이 나오긴 하는데 자꾸 써먹다 보면 그 다음에는 아, 너무한 거 아닌가요? 나 그만 나갈래요. 이게 탈모가 되는 거죠. 특히 M자 정수리는 숫자가 타고났어요. 몇 번 뽑다 보면 15번 뽑으면 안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M자 정수리. 그래서 흰머리카락은 요즘에 뽑으라고 하나요? 염색하라고 하나요? 염색기죠. 옛날에는 뽑으라 그랬어요. 다 그랬죠. 20년 전에 무조건 뽑으라 그랬어요. 저도 그걸로 용돈벌이 좀 했습니다. 제가 그때부터 모발이식 하려고 그랬는데 집중력이 좋아서 검은 머리는 안 검은 머리 뽑으면 어떻게 돼요? 10원 받고 100원 드려야 되잖아요. 흰머리만 잘 뽑는 게 관건인데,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지금 머리숱이 탈모는 아니신데 많지 않아요. 제가 워낙 잘 뽑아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탈모인 거죠. 네.
자, 이게 제가 이제 만든 아주 걸작이에요. 제가 생각해도 너무 잘 만들었어요. 뭔지 잘 모르시겠죠? 얼굴을 잘 보시면 제가 위쪽에 있는 사진에 20, 30대하고 40대 사진을 갖다 합성해놨어요. 밑에 사진을 33세 딱 보면 눈썹부터 잘려있는 게 보이죠? 네. 결국은 아래쪽의 얼굴은 20대에서 40대까지 얼굴인 거예요. 거기에다가 제가 위쪽에 있는 60대까지 헤어스타일을 붙여놓은 겁니다. 60대하고 40대 비교할 때 얼굴은 아래쪽이 훨씬 젊은데 느낌은 똑같죠. 이게 이제 탈모죠. 네. 저 몇 살로 보이세요? 제가 만약 이렇게 생겼다고 하면. 실은 제가 제 걸 합성을 했는데 도저히 혐오스러워서 여기다 낼 수는 없었어요. 이거 누가 또 막 돌리면 어떡해요. 그래서 그 안 만들고 이 사진으로 만들었는데 탈모는 이런 겁니다. 나이에 비해서 이마선이 많이 올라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늙어 보이게 하면 탈모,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탈모의 종류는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환자들 사례 중심으로 제가 잠깐 잠깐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제 크게 탈모는 그냥 탈모하면은 저희는 너무 어렵습니다. 일반적으로 환자들이 말하는 탈모는 위에 나와 있는 유전성 탈모예요. 여자분들을 정수리가 이렇게 쫙 벌어지고 남자분들 이마가 쫙 올라가는 게 일반적으로 말하는 탈모고요. 그 밑에 나와 있는 비유전성 탈모는 굳이 말하자면 병입니다. 병적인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밑에 있는 탈모가 좋아요. 이건 저희가 완치시켜드릴 수 있거든요. 근데 위에 있는 유전성 탈모는 다시 태어나십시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려운 부분이죠. 그래서 탈모들은 이제 이렇게 종류가 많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 나는 무슨 탈모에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뭔가 증상이 있으면 제발 일찍 오시라는 거죠. 네. 저희 뭐 의사들 잘 살라고 그런 게 아니라 도와드리려고 일찍 오시면 좋겠어요. 자, 하나씩 보면 이게 이제 전형적인 유전성 탈모예요. 요즘에는 유전이란 말이 좀 안 맞거든요. 자, 이렇게 말하면 이 방송 보시고 슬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자, 저는 가족 중에 탈모가 없어요. 왜 저는 탈모인가요? 이렇게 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열에 다섯 젊은이들이 제가 이렇게 문진표에 적어놓도록 하거든요. 가족 중에 탈모가 있는지. 심지어 아버지, 아버지 형제간, 조부님, 외조부님, 외삼촌 다 적게 하는데 거기에 딱 없음 체크를 딱 하고 이렇게 앉아있습니다. 내가 왜 탈모인지 이야기를 해봐. 이런 자세거든요. 그럼 제가 이렇게 앞으로 쭉 가서 이야기를 해요. 그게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의아하게 생각하시거든요. 자, 탈모에 있어서 유전은 어떻게 되느냐? 아직 정해진 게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의사들이 무능하거든요. 아직 밝혀내질 못했어요. 현재까지 연구된 바에 따르면, 자, 제가 탈모일 때 제 아버지가 탈모일 확률이 한국 사람은 48.6%. 제가 딸입니다. 여자인데 제가 탈모일 때 아빠가 탈모일 가능성이 48.2%라고 연구되어 있어요.